학교 다닐 때 학부에서 뭐 공부했냐면 목회학 공부했어요. 설교 이런 거 전 너무너무 잘하고 싶어요. 그래서 하나님, 주님, 저는 말씀을 쪼개는 목사가 될 겁니다. 그래서 우리 학교 다닐 때 여자 그 목회 학 별로 없었어요. 전교생 중에 5명. 내가 그중에 한 여자였는데, 하나님 난 그러니까 여자 목사로 막 더욱더 막 말씀을 쪼개야 되고, 주님 하시는 말씀, 예, 말씀 쪼개는 종 많이 있다. 말씀대로 살아다오. 설교 준비하는 거 어떨 때는 오래 걸리지 않아요. 하지만 설교자로 살아가는 것은 24시간입니다. 긴장하고 살아갑니다. 난 설교자이니까. 내가 너무 당당하니까 물어보더라고요. 선교사님 도대체 못하는 게 뭡니까? 내 대답, 나 죄 잘 못 져. 나 죄 질 시간이 없어. 나 죄 질 시간 없어요. 열심히 일해야 돼. 남 도와줘야 되고, 성경도 읽어야 되고, 묵상도 맨날 같이 써야 되고, 죄를 자꾸 보면서 죄 짓지 말, 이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뛰다 보면 죄의 유혹이 나를 따라오다가 허덕거리게 돼 있어. 쟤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? 쟤 너무 빨라. 얘가 허덕거리는 거죠. 말씀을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믿은 그 말씀을 내가 삶으로 살아내는 것은 이게 참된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.